고딩 파바로티 김호중 군이 큰 성악가가 되며 어렵게 음악하는 이들을 돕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다. 그는 중학교 3학년 때 너무 음악이 배우고 싶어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15만 원을 모았다. 5만 원을 차비로 쓰고 서울에 올라왔다. 10만 원을 봉투에 넣어서 한 음악 선생님을 찾아갔다며 그 음악 선생님께 봉투를 내밀면서 제가 힘들어서 염치 없게 가르쳐 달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청강만이라도 녹음만이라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드렸더니 거절하셨다고 전했다. 사실 레슨은 40분에 50만 원 정도 하니 염치 없는 부탁이었다는 김군은 거절을 당하고 봉투를 다시 가슴 속에 넣고 기차를 타고 내려오는데 하염없이 울었다. 그리고 그때 결심했다. 내가 한국을 빛내고 유명한 가수가 되면 나처럼 힘들게 음악하는 사람을 도와주겠다고 털어놨다. 가수 김호중의 무대가 불후의 명곡에서 편집됐다. 29일 방송된 KBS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은 김종국 엑스터보 2부로 꾸며졌다. 1부 아티스트에 이어 2부에는 터보 멤버 김정남이 합류하면서 더 풍성한 무대가 꾸며졌다. 관심을 모았던 김호중의 무대는 전파를 타지 못했다. 최근 김호중의 전 매니저가 운영하는 팬카페에서 김호중이 과거 불법 도박을 했다는 의혹이 불거졌던 것. 김호중 측은 해당 논란에 대해 해당 내용은 사실이 맞다. 3에서 5만 원 정도 여러 차례 베팅한 건 맞다. 이후 불법인 걸 알고도 수차례 한 건 맞다. 안 한 지 오래됐고 앞으로도 할 일 없을 것이라고 사과했다. 김호중도 팬카페를 통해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상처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이전에 제가 한 잘못에 대해 스스로 인정하고 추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은 저를 사랑해주고 아껴주시는 팬분들이 있는 만큼 더욱더 성실하게 노력하며 살겠다고 고개를 숙였다. 김호중이 사과했지만 KBS 측은 김호중의 출연 분량을 편집하는 것으로 결정했다. 지난 22일 방송에서 풀샷으로만 살짝살짝 등장했던 김호중은 이날 역시 풀샷으로만 잠시 얼굴을 비출 뿐이었다. 기대됐던 김호중의 무대는 편집돼 아쉬움을 남겼다. 한편 이날 김종국 엑스터보 2부에서는 에이티즈가 우승을 차지했다. 트롯맨 수호천사 권영찬, 김호중 비방글 작성자 112의 2차 신고. 트롯맨 수호천사를 자처 중인 개그맨 출신 한국연예인자살예방협회 상담소 권영찬 소장이 가수 김호중의 안티카페 매니저로 활동 중인 A씨의 친인척을 112에 두 번째로 신고했다.
권영찬은 지난 8월 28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행복TV를 통해 오늘 오전 경찰에 2차 신고를 접수했다. 서울중앙지검에 곧 고발장을 접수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다. 그는 김호중의 얼굴이 그려진 티셔츠에 김호중의 눈 부위를 도려내고 욕설과 함께 올려놓은 사진과 김호중의 얼굴이 프린팅된 CD를 망치로 가격한 사진 등을 김호중 팬들로부터 제보받고 충격에 휩싸였다며 다시 한번 112에 신고해서 서울시 경찰청 사이버수사대와 서초경찰서 사이버수사대와 통화를 했다. 위와 같은 행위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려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게 하는 것은 정보통신망법상 명백하게 불안 조성 협박죄와 명예훼손, 모욕죄 등이 성립된다면서 두 번째 신고를 한 이유를 덧붙였다.